자, 수능 완성 문제 질의응답을 시작합니다. 이 문제가 추구하는 바는 뭐냐면, 그러니까 수능 때까지 꼭 알아줘야 될 포인트는 뭐냐면 사실 이겁니다. 뭐냐면 integral에 0부터 t까지로 놓고 f의 x 플러스 2 마이너스 fx. 자, 한번 해보자. 자, 얘를 가지고 이제 우변에 어떤 식이 나왔다. 자, 우변은 자, 여기 생각해야 돼. 이거는 적분 변수는 x지만 뭐에 관한 식으로 나옵니까? 이거는 뭐에 관한 식이야? 그렇지. 적분 변수는 x지만 뭐에 관한 식입니까? 그렇죠. t에 관해 정의된 함수인 거죠. 맞습니까? 그렇죠. 자, t에 관한 식으로 나올 거야. 자, 그러면 t로 뭐해? 그렇지. 미분한다라고 하면 이 식 어떻게 나와? F의 t 플러스 2 마이너스 ft 이렇게 나올 겁니다. 됐죠? 오른쪽은 어떻게 나와? 얘를 뭐한 식? 미분한 식이 나올 겁니다. 됐습니까? 자, 이 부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자, integral에 t부터 t 플러스 2까지 f의 x dx. 역시나 t에 관한 식. 그렇죠? 오른쪽도 당연히 t에 관한 식 주어질 거야. 얘 미분해. 어떻게 돼? 얘 미분해도 f t 플러스 2 빼기 ft. 됐죠? 얘도 역시나 얘를 뭐한 식? 그렇지. 미분한 식이 나오겠다. 됐습니까? 그래서 자, 이걸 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첫 번째는 뭐냐면은 당연히 이거에서 이거 오는 거는 우리 뭐 사실 수투부터 한 거 아니야, 이건? 그치? 자, 이거 당연히 알고 있고. 그런데 적분 문제로 출연을 할 때 우리가 이러한 꼴이 출현했을 때 이 식을 만들어서 생각할 수 있느냐. 그 다음 이러한 식이 출현할 때 내가 이 식을 만들어서 해결할 수 있느냐. 이걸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그거의 포인트를 맞춘 문제야. 자, 이랬을 때 보자. 이쪽에는 미분한 식이, 이쪽에는 미분한 식이 적힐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 식을 놓고 얘를 적분했다라고 해서 얘를 나타낼 텐데 이 미분식을 적분한다. 이 미분식을 적분한다 했을 경우엔 생각해보면 어떤 걸 미분해도 이 미분식과 같아질 수 있거든. 어떤 걸 미분해도 이 미분식과 같아질 수 있거든. 그래서 빼먹지 말아야 할 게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적분상수 C에 대해서 언급을 해줘야 됩니다.
당연히 이 C를 맞추는 관점은 어떤 특정 구간에서의 적분 값이 뭐 이 문제를 통해서 등장한다거나, 자, 이따 해보겠지만 이런 식으로 등장이 됐을 때 이 적분상수 C까지 딱 마무리를 지어줘야 되는 거야. 왜? 그렇지. 너무나 기본적인 거지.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는데 얘만 빼고 얘를 바로 다 모든 걸 알 수는 없잖아. 이 부분에 대한 불확정성은 우리가 항상 C로 취급하잖아. 됐습니까? 이 문제에서 포인트 첫 번째가 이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얘들아, 이 부분은 뭐 작년 수능 특강, 올해 수능 특강, 그 다음에 모의고사 많이 봤습니다. 적분식 안에서 뭐 f의 뭐 2x꼴 또는 뭐 t에 관한 적분이었다면 이 적분식 안에서 2t 이런 것들 어떻게 해? 그렇지. 바로 치환해서 처리한다는 거. 이거 두 가지를 잡는 그러한 문제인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뒷부분에 엄청 그 계산지옥은 좀 생략을 하더라도 앞에 부분에서 어떻게 하면 좀 해결할 수 있는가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조건들을 읽어보면 얘가 증가함수입니다. 물론 잠깐 멈추는 지점은 존재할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 뭐 문제를 푸는 거기 때문에 아, 증가함수다. 그리고 0부터 2까지는 이 정도 갖는다. 그러니까 0부터 2 정도까지의 뭐 적분값은 2의 제곱 플러스 3 정도 갖는다. 그런데 이게 아닌 실수 t에 대해서 이게 뭔지는 모르겠고 실수 t에 대해서 1에 그러니까 자, 한번 보면 자, 여기 t라고 할게요. 여기 t 플러스 2 될 거고 그러면 여기가 f의 t 플러스 2, 여기는 ft. 자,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삼각형이 만들어진다는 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맞죠? 간격 2지. 2분의 1 곱하기 간격 2 곱하기 높이차 어떻게 돼? 당연히 증가함수니까 이쪽이 크죠? ft 빼기 ft 이렇게 될 거야. 자, 이거 주고 주고 이게 얼마래? 나오죠? 여기 나옵니다. 자, 2의 제곱 마이너스 1의 t 플러스 2의 2의 제곱 이거에 2t 이렇게 돼 있네요. 됐어요? 자, 여기서 얘를 보고 이러한 것들을 thinking할 수 있느냐를 물어보는 거야. 되겠어? 둘이 계산의 관계는 당연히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보고 내가 얘를 떠올렸다라고 해보자고. 그러면 자, 이거 중에 뭐 이거? 자, 가봐. 그러면 integral에 t, t 플러스 2라고 써놓고 내가 fx dx라고 썼는데, 자, 얘를 뭐 한 거야? 그러면 내가 얘를 적분하겠다라고 생각한 거야. 그러면 얘를 뭐 할 수 있는 유인이 생겨? 그렇지. 적분할 수 있는 유인이 생기는 거야. 자, 식 풀어 써놓고요.
얘를 뭐 하면 돼? 적분해서 여기다 쓰면 돼. 왜? 얘 미분하면 얘 나오니까 얘 미분하면 얘 나와야 돼. 그렇지. 불확정성 있으니까 상수, 적분상수 C 쓰는 걸 유의하면서, 자, 적분해보면 2의 제곱 마이너스 1. 이 정도는 빠른 적분 알고 있고, 자, 2의 t 플러스 여기는 그냥 써주면 되겠네. 됐습니까? 자, 선생님 왜 이 꼴을 만들었냐? 이 꼴을 잡아낼 수가 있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난데없이 얘를 thinking하는 게 아니라 이 차이의 함수의 꼴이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 꼴을 유도를 할 수 있겠다라고 싶은 거야. 이거보단 better than 이거네. 그쵸? 꼴 자체가 갑니다. t에 0 넣어. 맞아요. T에 0 넣어. T에 0 넣은 그 값이 2의 제곱 플러스 3이 나와야 된대. T에 0 박어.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1 나온 상황에서 0 박으면 플러스 2의 2의 제곱 이렇게 나오네. 맞지? 얘 1로, 자, 플러스 여기가 c 이렇게 있는 거야. 되겠어요? 자, 얘 죽어버리면서 2의 제곱. 그 2의 제곱 얘랑 죽여. 그 다음에 여기에 넘어가 c 값 2 나옵니다. 자, fx는 못 구했는데 이 차이에 대한 건 구한 거야. 이제 여기서의 갈림길이 생기는 거야. 뭐냐면 이 차이를 이용해서 진짜 fx로 구하는 건가, 아니면 이 차이 값의 메커니즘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할 건가로 나뉘는 거야. 자, 가봅니다. C가 2 나와요. 그러면 integral에 t에 t 플러스 2 fx dx라고 하는 건, 자, 여기다 써놓을게. T-1 2의 t 플러스 2의 t의 2의 t 플러스 2 플러스 2. 자, 장황한 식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를 알고 있단 말이야. 이거를 알고 있는 상황에서, 자, 그러면 우리가 적어도 간격, 이 간격에 대해서는 적분해서 이 간격에 대해서는 뭔가 노릴 수 있겠다. 자, 얘는 적분식으로 존재하는 거고, 최초에 우리한테 주어진 식은 여기다 또 써놔. 실제로 우리한테 준 식은 뭐가 되는 거야?
이걸 쓰면서 알아야 돼. T값만 주면 간격의 차이, 간격의 차이, 간격의 차이, 간격의 차이. 0부터 2까지, 0, 2부터 4까지, 4부터 6까지, 6부터 8까지의 적분값. 얘는 그 간격의 차이, 간격의 차이, 간격의 차이. 자, 이렇게 두 가지 식이 우리 손에 들어온 거야. 얘는 이 닮은 꼴로 구한 거고, 얘는 다번 조건의 삼각형의 넓이로 구한 거라고. 이 두 가지 정보를 가지고 이 정도 보지 않겠어? 맞죠? 자, 그러면 잠깐만. 잠깐 놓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거냐? 자, 얘인데 지금 이 식을 보면은 0부터 4까지 gx를 적분하라고 했으니까 gx를 여기다 담근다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그러면 fx의 dx, 자, 플러스 0부터 4까지 x의 f'2x의 dx 맞아요? 두 개 다 적어놓고 얘를 적분해야 되고, 그 다음에 빼기 2의 f2. 이 식 풀면 blah blah 엄청 복잡해가지고 무슨 2의 8제곱 나오는 식이 나오나 봐. 결론은 얘를 처리하는 거야. 자, 얘를 처리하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자, 여기서 fx를 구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 뭔가 간격을 이용해서 해먹을 것이냐라고 보이는데, 얘 한번 보자. 얘는 fx 구해야 됩니까? 아니죠. 왜? 0, 여기 0 박으면 0부터 2까지 적분값, 2 박으면 2부터 4까지 적분값. 얘 해결됐네? 내가 이 계산 안 하겠다고. 괜찮죠? 여기서의 싸움이죠. 얘 보면, 아, 그렇죠? 자, t로 해서 시작하면은 됐어? 자, 2 dx dt 될 거고, 자, 이따 쓸 건데, 자, x는 2분의 t 맞춰줄 거고, 자, 얘 써보자. 그럼 어떻게 돼? <clears throat> integral에 자, 0 넣어. 0이죠? 4 넣어. 8이죠? 자, x 자리에 2분의 t 넣을 거고, f prime에 여기 t 박아줄 거고, 자, dx가 2분의 dt이기 때문에 여기 빼주자. 그러면 4분의 1에 t f prime t dt 써주면 됩니다. 그래 보자고. 얘들아 봐. 여기 4분의 1은 상수고, 여기 볼래? 자, 여기를 보면 0부터 8까지이기 때문에, 자, 얘 부분적분 들어가면 뭔가 느낌 옵니까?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자, 4분의 1 빼놓은 상황으로 잡아주고 해. 됐어요? 그정미적 하자는 얘기죠. 자, 그, 적, 0에서 8까지 마이너스 integral의 미적.
됐네요. 완성. 그렇지. 얘 보면서 어떻게 돼? 똑같죠? 0 대입해서 2까지. 2 대입해서 2부터 4. 어? 4 대입해서 4부터 6. 6 대입해서 6부터 8. 끝났죠. 여기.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얘만 남은 거냐? 자, 얘만 남은 건데. 자, 여기는 계산이 가능한 거야. 자, 여기만 남은 거야. 그러면 얘 계산 할 수 있죠. 얘 계산 할 수 있죠. 여기 보면 8F8이기 때문에 앞에 4분의 1 곱해주면 2F의 8이야. 여기 누구 남어? 그렇지, 얘 남어. 그렇지. 얘가 도구가 되는 거야. 또 함수값 구해서 2를 더해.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 거지. 그치? 선생님, 이건 어떻게 구해요? 그렇지. 이게 이 모습이잖아. 그러니까 애초에 이 문제 자체의 노림수가 처음에 선생님이 개념을 좀 정립했듯이 이 문제 자체의 노림수가 이 꼴을 가지고 여기서 적용을 시킬 수 있느냐야. 뒤에 계산지옥은 하지 마. 연습 안 해도 돼, 그거. 자, 여기 이렇게 되면 선생님 얘는요? 처음에 준 식 가지고 뭐 할래? 그렇죠? 저거만 보고 끝낼게. F 2 F0 F 4 F2 F 6 F4 F8 F6 이런 식으로 얘는 구할 수 있는 애를 준 거잖아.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했지만 간격의 차에 대한 식, 간격만큼에 대한 적분값에 대한 식, 이렇게 두 개를 준 거라고. 이 문제의 초점 자체가. 그러니까 애초에 간격 따먹기를 해야 되는 거야. 이걸 보고 F 함수 구해야 되나? 이게 아니란 말이지. 맞아요? 이거 하지 말고 여기서 여기까지 더해. 그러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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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8 빼기 F2 나온다는 얘기야. 계산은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까지 더럽게 나오진 않을 거니까. 다만 이 문제에서 초점은 뭐다? 그렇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이 식의 값으로부터 적분식, 식의 값으로부터 적분식 가는 거. 그때 잊지 말아야 될 거 뭐다? 그렇지. 어떤 걸 미분해도 이렇게 나올 수 있는지는 모르니까 그 불확정성만큼의 C를 반드시 매겨놓고 시작해야 된다는 점. 그 다음에 하나가 더 뭐야? 반드시 그 C를 구하게 할 거면 실제 적분값을 주면서 이 C를 추론할 수 있게 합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는 너무, 너무 잘 알고 있지? 이런 꼴에서 적분값 안에 담겨있는 F함수 괄호에 대해서는 무조건 뭐다? 그렇지. 치환 한번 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되겠죠? 이번에도 그리고 기출문제도 꽤 많습니다. 0에서 2, 2에서 4 이렇게 반복적인 것들을 적분값으로 추론하는 부분들이, 그때는 그 차이만큼을 덩어리로 보는 관점으로 가야지 이 문제가 풀리더라는 거 꼭 기억하고 갔으면 좋겠고, 오늘 설명해 준 두 가지 완전히 체크하고, 자, 화이팅!